기침이 자꾸 나는데 폐암인가요? 안녕하세요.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계속해서 기침을 하는 경우 폐암과 과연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. 기침이 자꾸 나고 꽤 오랫동안 기침이 계속해서 나와서 혹시 폐암이 아닐까 하고 병원에 폐암 검사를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신다고 해요. 물론 이 기침은 폐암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기는 하지만 폐암이 아닌 다른 호흡기 질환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. 감기, 만성기관지염, 폐렴, 결핵 등이 대표적인 기침의 원인이고요. 이런 질환들이 폐암보다 훨씬 더 흔하게 기침이 나타납니다. 3주 이상 지속되는 기침을 만성기침이라고 하는데, 이때는 원인이 다양하므로 진단을 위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아요. 성인의 경우 만성기침은 주로 세 가지 질환 때문에 나타납니다. 만성기침의 원인 첫 번째는 후비루 증후군 때문이에요. 후비루 증후군이란 알레르기 비염이나 부비동염, 상기도 감염 등에 의해 생기는 질환인데요. 콧물이 많이 나오고 그것이 목 뒤로 넘어가 인후두 부위를 자극해서 기침이 발생을 하죠. 하루에도 시간에 따라 증상이 바뀌는 것이 특징인데, 이것은 이비인후과 진료를 통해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둘째는 기관지 천식 때문이에요. 기관지 천식으로 인해 기침과 함께 호흡곤란, 천명, 쌕쌕거린다고 하죠. 이런 것들 때문에 생길 수가 있는데 주로 밤에 심해지는 특징이 있어요. 따라서 천식 치료를 해야만 이 기침이 나아지게 됩니다. 세 번째는 역류성 식도질환 때문인데, 위와 식도 사이 근육 이상 때문에 이 위산이 식도로 역류를 해서 인후두 부위를 자극해 기침이 나타나게 되죠. 위 내시경이나 식도 내 위산 역류 검사 등으로 역류성 식도질환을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. 위에 이 세 가지 원인 외에도 흡연자는 만성기관지염으로 이 기침이 흔히 나타나게 돼요. 또한 고혈압약을 복용하시는 경우에는요, 고혈압약의 부작용으로 기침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. 이 외에 결핵 같은 감염성 질환, 기관지 확장 등도 만성기침의 원인이 될 수가 있는데, 따라서 만성기침이 계속 지속된다면 폐암을 의심할 일은 아니에요. 하지만 이 기침이 폐암 증상의 하나이니 기침이 계속된다면 흉부 엑스레이 검사를 해서 폐에 이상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특히 기침과 함께 객혈이나 체중 감소가 있다면 이 폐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으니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. 저희 상락수 차가버섯에서 알려드린 이 기침과 폐암 정보는요, 차가버섯 제품과 무관한 건강정보입니다. 상락수였습니다.